네, 일과 연, 연계 활동입니다. 이제 과별 교육 활동으로 들어가는데요. 일과, 이과, 삼과 이렇게 세 가지 연계 활동들을 이제 대활동 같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일과에서는 하나님에게 돌아가요. 모두의 인생 찬양, 뭐 회복을 꿈꾸는 돌이킴 노래방인데요. <laughs> 이게 대면으로 진행했을 때는 노래방이 가능해요. 노래방이 또 가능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준비하면서 회복을 꿈꾸는 라디오 형식으로 진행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일과의 키워드를 곰곰이 여러분 방금 우리 들으셨잖아요. 일과를 교재활동, 교재를 들으셨는데 기억해 보시면 일과를 기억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약간 삶의 방향과 목적을 하나님에게 맞추고 하나님에게로 돌아간다. 약간 그게 가장 큰 주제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방향을 하나님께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아, 찬양이다. 찬양은 우리 곡조가 있는 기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힘들 때나 슬플 때나 정말 찬양이 흥얼흥얼 나오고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좀, 좀 더 가까이 생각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서 아, 찬양 프로그램을 진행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모든 교회 상황을 다 고려할 수가 없는 그런 한계가 있어서 가장 이렇게 뭐랄까요, 어, 몇 가지 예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툴 이런 것들을 몇 가지 좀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전에 장치가 몇 가지 필요합니다. 어떤 것이 필요하냐면은 어, 모인 이 자리에서 만약에 선생님들에게 선생님의 인생 찬양은 무엇인가요? 라고 했을 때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 저희가 이십 년간, 삼십 년간, 사십 년간 살았을 때 정말 인생 찬양이 막 나올 수 있지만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너의 인생 찬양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대번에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많이 없어요. 정말 찬양팀 리더급 아닌 이상은 <laughs> 이 인생 찬양에 대해서 제대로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사전에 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한 이 주 전이나 삼 주 전 그쯤에 제가 준비한 그 유에스비 안에 신청서가 있어요. 그 신청서 내용은 여기 있거든요. 이 파일이에요. 내용은 제가 크게 확대해서 적었고요. 이 한글 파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한글 파일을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여러분의 인생 찬양에 대해서 한번 플레이리스트를 한번 돌아보고 이 플레이리스트에서 어떤 노래를 추천하는지 자기가 이제 찬양을 추천해도 좋고 또 한편으로는 신앙생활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찬양을 많이 모른다 했을 경우에는 가요도 이렇게 좀 할 수 있도록 해도, 가요이지만 뭐 가사의 의미를 둔다면 해서 그런 것들까지 포함해서 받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 찬양을 누구에게 들려주고 싶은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또 만약에 이게 텍스트로 아이들이 신, 글로 신청해서 낼 수도 있지만 그냥 그 노래를, 내가 좋아하는 그 노래를 그 카카오톡에 음성으로 전송하기 라던가 아니면 음성 녹음해서 전송하기, 이런 것들로 하면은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그걸 틀으면 돼요. 그걸 틀면 되고, 어쨌든 음성으로 받는 것, 그런 것들은 이제 플러스 이제 팁이고, 하여튼 그렇게 진행하면 되겠는데, 어, 이 신청 받았던 곡들을 이제 형식에 맞게 뭐 찬양팀이 진행할 수 있는 교회는 찬양팀을 꾸려서 찬양팀을 통해서, 그리고 대면이 가능하면 그 신청자가 직접 불러도 좋고 아니면 찬양팀 리더가 불러도 좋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정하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신청서는 사십칠 쪽, 페이지 사십칠 쪽에 이렇게 샘플이 있고요. 유에스비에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소요 시간은 대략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다르지만 육십 분에서 백이십 분 정도로 이렇게 예상을 잡아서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에 인원은 제한이 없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진행자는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비대면으로 진행하더라도 <laughs> 진행자는 있어야 이게 어떻게 프로그램이 되는지 알기 때문에 진행자가 있습니다. 진행자가 있고, 만약에 대면으로 할 경우에는 대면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는 찬양팀이 없어요 하는 경우는 괜찮아요. 엠알이 있거든요. 엠알이나 에이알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없다, 우리는 이것을 온라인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촬영하시면 됩니다. 바로 제 앞에 핸드폰 놓고 그냥 생중계를 하셔도 되고요. 생중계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줌으로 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문자로 받, 사연을 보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실시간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다양한 이벤트를 할 수 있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유의할 점이 무엇이냐면 어떻게 시작할 건가, 그리고 이 코너 속의 코너를 어떤 걸 할 것인가, 요걸 좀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프로그램의 마무리를 어떻게 하면 좋은가, 요것은 정확하게 좀 생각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진행하면은 중간은 이제 아이들과 꾸려지는 거거든요. 아이들과 진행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서 이 마무리 열린, 열린 마음으로 진행해 주다가 중간중간에 내가 코너 속 코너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지금 실시간으로 뭐 제 핸드폰으로 뭐 뭘 보내준다면, 보내주면 선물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코너 속 코너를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를 어떻게 진행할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 좋을 텐데요. 만약에 대면으로 진행할 경우에는 마지막에 찬양 집회라던가 아니면 기도회라고 여-, 그, 그, 그 연결할 수가 있고요. 또 합심 기도회라면서 이제 찬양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신앙에 결단할 수 있는 그런 기도회로 연결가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 교회에서 했었는데요. 작년에 했었는데, 어, 사실은 이 비대면 프로그램을 딱 하는데 아이들이 맨 처음에는 온라인이 되게 어색해가지고 막 갑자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만약 네 시 시작이었는데 제가 한 열두 시쯤에 아이들한테 기프티콘 다 보냈어요. 열두 시에 보내고 세 시에 단체 톡 보냈어요. 지금 치킨 시켜라 하고 네 시에 정확하게 치, 치, 치킨을 세팅해놓고 먹으면서 시작했어요. <laughs> 애들이 줌을 켰을 때 다 같이 먹고 있었어요. 먹으면서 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어떻게 알고 시키셨어요? 막 이러면서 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좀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하고 아이들한테 이제 이것저것 이야기 묻고 하면서 준비됐던 그 사연 같은 것들도 읽으면서 진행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어쨌든 교회에 맞게, 개의 교회 상황에 맞게 해서 진행하면 좋고요. 이 회복을 꿈꾸는 돌이킴 노래방, 그 회복을 꿈꾸는 라디오, 이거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멀었던 경험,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갔던 경험을 이 찬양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거든요. 찬양을 통해서 접하게 해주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사십육 쪽 보시겠어요? 페이지 사십육 쪽에 보면은 제가 예시글을, 예시글을 적어놨어요. 그래서 인트로를 어떻게 시작했는지, 그다음에 중간 사연을 어떻게 읽었는지, 그리고 마무리를 어떻게 했는지 예시를 놨거든요. 보면은, 어, 사십육 페이지 마지막에 보면은 마무리 예시가 있어요. 제가 이것을 잠깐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생각될 때, 우리가 가끔 지치거나 힘들 때, 길을, 어? 길을? 뭐야? 길을 헤맬 때, 오늘 우리가 함께 듣고 불렀던 인생 찬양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럼 다 함께 주제를 외치고 박수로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마무리하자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한번 주제를 외치자고 되어 있지만 주제를 외치고 맞춰볼까요? 하면은 이렇게 주제를 읽고 일과 연계활동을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주제 한번 <laughs> 읽어볼까요? 우리, 우리 이번 주제, 우리 이번 성경학교 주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로 돌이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요 하고 이가로 넘어가겠습니다.